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제가 아, 영상을 촬영하는 곳은 어, 저번에 한번 제가 저렴한 콘도를 한번 구독자분이 제 영상을 보고 계약을 하신 적이 있어서 오늘 진짜로 더 저렴한 콘도 대박입니다.
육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오늘 예, 콘도 몇 군데를 제가 여러분한테 어, 보여드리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예, 저는 여기 지금 에이전시하고 만나서 지금 이제 그 콘도를 지금 오늘 한, 예, 또 보여드리려고 생각 중입니다. 어. 여기는 어, 팔 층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예. 티니득 기찬?
ที่นี่แปดชั้นค่ะ ใช่ค่ะ
배찬 참가? 어. ชื่อ원ใช่ไหมครับ 어.
วันคอนโด สุขุมวิท ห้าสิบสองค่ะ
어. 여기 콘도 이름이 어, 온노트에 있는 예, 콘도 원입니다.
คุณลีหรือเปล่า เพื่อนคุณ
예, 여기는 어, 예, 수영장은 없지만 이렇게 피닉스가 조그맣게 있습니다.
ที่นี่จะไม่ ไม่มี สระว่ายน้ำที่นี่มี ฟิตเนส
어, 수영장 그렇게 굳이 필요가 없지요. 예. 그러니까 건물은 어, 여기는 거의 제가 알기로 외국 사람만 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는. 예. 예, 이게 지금 만밭입니다. 만밭. 어, 예, 만밭입니다. 예, 상당히 크죠? 예, 식탁이 이렇게 있고, 예, 거실이 있고, 요게 크기가 오십 달랑몇입니다. 온노트에서 오십 달랑몇짜리가 만밭입니다.
สี่สิบ หกตารางเมตรค่ะ
온노역입니다. 아, 사십육 달랑몇이랍니다. 사십육 달랑몇. 화장대가 있고, 침대가 이렇게 있고요. 아, 엄청 크죠? 옷장도 있고, 예, 요 티비도 이렇게, 예, 식탁하고 돼 있고요. 예, 여기는, 예,
ไฟไม่ติดนะ
냉장고도 있고요.
ไฟฟ้าไฟที่ที่ทำหมด
여기는, 예, 베란다, 예, 베란다 있고, 예,
อ่า เดี๋ยวเปิดไฟ ไม่เดี๋ยว เอาขึ้นหมดแล้วไฟไฟดับอ่ะ
어. 예, 여기 식기 요리는, 예, 인덕션 사갖고 요리하셔도 됩니다. 실질적으로. 왜냐면 여기가 문을 닫을 수가 있어 갖고, 예, 여기 문 닫을 수가 있어서 식기는 인덕션 하나 사갖고 여기서 요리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문을 닫고 여기 문을 열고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예, 여기 세면대가 있고 화장실, 예, 욕실, 예, 욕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욕실에는 저렇게 창문이 되어 있고, 아, 지금 불이 안 들어와서 이제 핸드폰으로 지금 하는 겁니다. 아니, 이십육 달러 매 체마카.
ใช่ค่ะชั้นสอง
예, 여기 이 건물은 총 팔 층 건물이고요. 위치는, 어, 위치는 이 층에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예, 온놋역에 있고요. 바로 로타, 로터스 옆에 골목에 있습니다. 골목은 크기는 사십육 달러매, 사십육 스퀘어. 그리고 가격은 만바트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식탁은 이렇게 되게 공간이 커요. 이 공간이. 음. 부엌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예, 여기는 팔 층짜리고요. 바로 로터스 뒤쪽에 있어서 되게 편해요, 여기요. 지금 가격이 계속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가격이. 예, 요거 팔 층짜리입니다. 예. 건물은, 예, 예전 건물인데 되게 그래도 깔끔합니다. 예, 콘도 원입니다. 소이 오십이. 예. 여기 꼭 주목하세요, 여기요. 예전에는 만 오천 밧 정도 했습니다, 여기요. 예. 여기는, 예, 온노 트리 콘도입니다. 트리 콘도. 예, 상당히 여기, 예, 비싼데요. 초창기에는 만 오천 밧 이하짜리가 없었습니다. 만 오천 밧, 만 칠천 밧입니다. 근데 여기 사십사 달러매 지금 만 밧에 나왔습니다. 예, 비상입니다. 비상. 지금. 예.
อ่าของกุญแจห้องเอ่อเมื่อวาน
예, 여기는, 어, 삼 층입니다. 예, 트리콘도, 온노에 있는 트리콘도 삼 층. 예.
이게 만밭입니다, 여러분. 사십사 스퀘어. 대박이죠? 예. 이게 콘도. 예, 이게 대박입니다, 대박. 와, สวยมากนะ ตกแต่ง สวย.
ใช้ได้อยู่ค่ะ
예, 여기 인테리어를 엄청나게 깔끔하게 해놨네요. 예, 요리기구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야, 이게 지금 만밭에 나왔습니다. 여기가 최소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입니다. 예전에. 예. 인테리어가 이거, 예, 소파도 그러고 티비, 예, 여기 바깥에 앉을 수 있는 공간. 야, 인테리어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놨네. 야, 여기 스위치도 이렇게, 예, 돼 있고. 아, 예, 오, 진짜 잘 해놨네, 여기. 예, 침대, 그리고, 예, 옷장. 진짜 깔끔하죠, 여러분들. 진짜 깔끔하게 해놨네. 예, 옷장 진짜 깔끔하네요. 아, 침대 저기 화장대 에어컨이 있고요. 예. 요거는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미닫이 문이에요. 미닫이 문. 여러분들. 예, 미닫이 문은 열쇠로 잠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예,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 잘 돼 있어. 인테리어 이 집 되게 돈 많이 들었네요. 예, 미닫이로 이렇게. 예, 그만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 진짜 이쁘죠? 예, 드럼 세탁기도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아, 진짜 잘 해놨네. 이 집은 인테리어 진짜 신경 쓰게 해놨네. 위에 불도, 조명, 선반. 예, 진짜 잘 해놨네. 예. 베란다, 베란다 공간도 나름대로, 예, 괜찮게 해놨습니다. 여기, 예, 커튼으로 다 이렇게 쳐 있게 돼 있고요. 어. 이게 예전에 만 칠천 정도 갔습니다. 만 칠천. 근데 지금 만, 만밭입니다. 만밭.
화장실도 진짜 깔끔하게 다 잘 해놨네. 예, 진짜 와, 대박입니다, 이 집. 이야, 공간이 활용성이 되게 잘 해놨어요. 활용성이. 그러니까 인테리어 자체를 진짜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끔 알차게 해놨네, 인테리어를. 와, 너무 깔끔하네, 이 집. 와, 만바시면 대박입니다, 이 집. 빨리, 예, 구독자분 영상 보시면, 예, 이 집 빨리 계약하십시오. 이거 만바시고 디스카운트 된 게, 예, 어제입니다, 어제. 예. 예, 이렇게 수영장도 아담하게 돼 있고 헬스장도 돼 있고요. 예, 아담해요, 되게. 건물은 팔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ห้องมองเห็นไหม
예, 여기도 또, 여기는 칠 층입니다. 아까는 삼 층이고요. 여기는 칠 층인데 인테리어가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네. 예. 야, 요리도 할 수도 있고요. 정말 <laughs> 야, 인테리어 잘 해놨네, 여기. 트리타운입니다. 예, 요 냉장고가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소파, 티비. 예, 예, 전자레인지는 저 위에다 올리면 됩니다. 드럼 세탁기. 예. 요거는 앉아서 이렇게 할 수 있고, 여기는 테라스가 되게 커요. 칠 층이라서 테라스가 큽니다. 예, 침대 이렇게 돼 있고, 옷장. 여기도 아까 삼 층하고 똑같이 구조는 비슷합니다. 예, 미닫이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미닫이로. 예, 이렇게 슬라이드, 슬라이스죠. 슬라이드만. 예. 이게 만 이천 바트입니다. 여기 칠 층. 예, 오, 시설 잘 돼 있죠, 여러분들. 이야, 진짜 시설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보시는 것 같이. 예, 요건 슬라이스 문이고요. 예, 여기는 바깥에, 어, 테라스. 테라스가 커요, 여기. 오, 진짜 크네. 테라스 크게 잘 해놨네. 예, 아까 거기는 테라스가 작은데 여긴 테라스가, 예, 너무 커요. 테라스가 잘 해놨는데. 예.
건물은 팔 층짜리 건물입니다. 예. 깔끔하게 잘 해놨죠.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잘 되어 있죠, 여러분들. 예. 이곳은 만 이천 밧입니다. 사십사 스퀘어 칠 층에 있습니다. 예. 화장실도 상당히 깨끗하죠? 화장실이 진짜 깨끗하네. 예. 빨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고, 예. 부엌, 식탁, 인테리어가 너무 깔끔하게 돼 있네요. 집이. 예. 예, 여긴 주차장으로 돼 있고 일 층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아, 여기 트리 콘도는 되게 잘 돼 있어요. 여기에 시설이. 예.